됐나요?
짠.
다시 켜졌어요.
네.
아, 생방송의 묘미죠?
맞아요.
네.
원래 생방송은 다 문제가 있어야지 재밌게 볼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맞아.
아무 말 대잔치.
맞아, 맞아.
그러면 1등 저희 뽑고 있었잖아요. 1등 뽑아볼까요 그러면?
나는 티모.
티모.
저 한 표 나왔고요. 저는 이제
저는 뽑으세요.
네, 저는 이제 태연 씨가 저를 방해했다는 걸 많이 생각해서 이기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네.
이런 이기적인 사람. 나중에 숙소에서 보자. 아무튼 그리고 그런 것도 있고 태연이가 또 krump를 하잖아요.
그렇죠.
산이가 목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 보고 싶어요. 저는 krump로 팍 쳐서 산이 목이 이렇게 들어가는 걸 보고 싶어요.
저는 이거를 받고 아까 쉬는 시간에 호정군이랑 산이가 잠깐 했잖아요.
네. 네.
근데 호정군이 산이 잘 때리더라고요.
아.
그래서 저는 어차피 맞을 사람은 정해져 있는 것 같으니까 네, 저는 호정군.
네.
근데 나는 브레이크 댄스까지 췄는데 왜?
여론이 그래.
그렇죠. 다들 산이가 맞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나 봐.
네. 그 호정 씨는 누가 제일 잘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준혁이 형이 좀 잘하지 않았나.
준혁이 형이요.
어떻게 뭐가 관전 그게 뭐였어 포인트가?
아 근데 그래도 전 준혁이 형이 잘했지만 그래도 전 티모한테 표를 주겠습니다.
네.
누구야
네, 준혁이한테 주겠지만 저는
오.
뭐라고요?
깔끔하게 티모한테.
그냥 이렇게 말이 안 나오면 아무 말 대잔치 이렇게 하세요.
다시 돌아왔어요.
아니, 티모한테 주겠습니다.
다시 돌아왔어요?
왜냐면 이게 다 한 표 한 표씩이잖아요.
뭔 소리예요?
한 표 한 표씩이잖아요.
자꾸 막 이상하게 얘기해서.
근데 난 맞는 거 싫어.
그러면은 누가 자기를 때렸으면 좋겠어요?
맞아.
저요?
네, 굳이 뽑자면.
다 마음에 안 드는데.
설레는 마음으로.
네?
한 명만.
괜찮아. 뽑아보세요.
5, 4, 3, 2, 1, 땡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제가 또 엄마 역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망치를 전수받겠습니다.
티모이 또 이런 거 잘. 오케이.
공포의 뿅망치.
우리 윤상, 우리 산이 몸매
뿅뿅뿅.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맞자. 몸매 맞자.
뿅뿅뿅.
이런 느낌으로 한번 연습할게요.
약간 토른 거죠.
자, 여기서 그럼 여기 앞에서 산이 씨 우선 나오주세요.
여기서 제가 또 춤선이 좋거든요.
티모 좀만 뒤로 옵시다.
아, 근데 이렇게 맞으면 화날 것 같아가지고.
네.
에이, 설마 화나 되겠어?
당연히 있겠죠. 맞아요.
자, 그러면 자, 카메라 앞으로 가서요. 무릎을 꿇어주세요.
아니야, 너 너무 무릎까지 꿇으라고요?
아니, 일단.
맞는데?
그러면은 그 약간 있잖아요. 그 옛날에 아니 검 받는 것처럼
쪼그려야 돼, 쪼그려야 돼.
네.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안 돼요?
아니, 이게 무슨.
네.
검 받는 것처럼, 검 받는 것처럼,
방송이야, 방송이야.
오, 방송이야.
검 받는 것처럼.
방송이야.
방송이야.
평소처럼 말하면 안 돼.
그치, 그치, 그치.
방송이야.
자, 하나.
그리고 팀은 너의 죄를 사하는 마음으로.
너의 죄를 사 놓을 건데, 너가 우리가 지금 V앱이 첫 방송이잖아.
잠깐만. 아니, 진짜 짜증나.
근데 팬분들한테 뭔가 이렇게 리액션 해주시면 제가 조금 깎아드릴게요, 힘을.
맞아.
좀 이게 뭐 하나 더, 하나 더.
사랑해요.
아쉬워요, 아쉬워요, 아쉬워요.
사랑해요. 아, 왜?
윙크 정도 내야죠.
어?
윙크해서 이런 거 해줘야죠.
뭐 그건
아, 저는 다 할 수 있어요, 저도 이렇게.
좀 그렇죠, 이거.
아, 이 정도는 해줘야죠, 제가. 안 하시면 한번 하고 제가 이걸 안 하면 저는 이렇게 맞는 거고요.
그건 좀 세지 않아요?
이걸 하시면 저는 이렇게 때릴 것 같아요.
아, 이거 괜찮아요.
이렇게 때릴 것 같아요.
아, 그럼 뭔데요?
네.
자, 이제 현실적으로
그 호정이가 했던 거 있잖아.
뭐야? 오빠야.
그걸 한번 해볼까?
그냥 그거 해요. 내 마음속에 저장. 아까 팬미팅 할 때 보니까 되게 좋아하시던데.
제가 어떻게 합니까?
아니야, 나 이거 보고 싶어.
나도 보고 싶어.
내 마음속에 저장 한번.
보고 싶어. 멋있게 해, 그러면. 내 마음속에 저장! 뭐 이런
두 개 있어요. 두 개. 내 마음속에
맥클리에 맥클리 노래. 내 마음속에 저장 석양이
너무 스트레스 받아 여기.
저 지금 준비할 게 너무
조용히 하자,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네, 음이 뭐야 근데? 내 마음
내 마음속에 저장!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내 마음속에 저장.
약간 너무, 너무 노력한 게 기뻐서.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난리 났어요, 대표창이 지금.
네, 뿅망치로 V앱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은 저희가 연습실이 아니에요, 여기가. 연습실이 아니라 또 오늘 또 V앱 촬영을 하러 특별히 좀 큰 장소를 빌렸는데 좀 많이 울려요, 사실.
그렇죠?
많이 울리는데 그러니까 말을 또박또박 해주세요, 알겠죠?
네, 아 제가
발성을 쓰라고.
웅얼웅얼거려가지고 팬분들이 아무 말 무슨 말 하는지 몰랐을
이해 부탁드립니다.
네, 댓글 저희가 사실 방송 많이 안 해봐가지고 잘 몰라요. 그러니까 오디오 안 겹치게 해주시고요.
네.
더블 액션.
네, 더블 액션. 그렇죠.
더블 액션 조심해주세요.
더블 액션 조심해주시고 안 울리게.
네.
오늘 저희 마지막 방송을 했는데 또 저희가 사실 서로에게 좋은 말을 하는 그룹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특별한 자리를 빌어서 서로에게 덕담을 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까.
네. 아, 선생님 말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그럼요. 제가 없으면 이거 어떻게 할까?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한번 그러면은 나이가 제일 많은 순부터 어린 순으로 쭉 가죠.
네.
그럴까요? 그러면 제가 티모 씨한테 덕담, 티모 씨한테 이제 덕담을 해주고 싶은 말이 많죠. 너무나 많죠. 첫 번째로 저희 많죠.
많다고요? 그렇군요.
네, 저희가 이제 젤리를 이렇게 나올 수 있게 한 가장 큰
아, 그쵸, 그쵸, 그쵸.
공을 세우셨죠. 네, 저희 젤리라는 곡을 이렇게
네,
가져오시고, 네, 가져와 주시고, 네, 그리고 또 곡에 대해서 이제 시간과 정성과 모든 것을 다 쏟았잖아요. 네, 잠 줄여가면서 뭐 친구분들 만나면서 이제
놀면서 놀 건 다.
아무튼 네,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이제 티모 군이 저희 멤버 중에서 이제 엄마 역할을 담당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게요. 그 역할을 데뷔 때부터 얘기하는데 무슨 역할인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렇죠.
네.
그런 게 엄마 역할이죠.
그쵸. 뭘 하는지 잘
그렇죠. 이게 안
항상
모르겠는데.
때리는 게 엄마죠.
어머니한테 짜증내고 그러지만 이제 뒤에서 생각하면 아, 엄마 약간 그런 느낌을 이제 민규가 항상 저희한테 서포트를 해줬기 때문에 네, 그런 거에 너무
맞아요.
저기 진짜 죄송한데요.
감사하죠.
일십, 백, 천만, 십만. 아직 걱정 안 하셔도 되겠어요.
죄송한데 그 덕담이 너무 길어요.
지금 이 좋아요 수가 계속 올라갈 때마다 준혁이 형이 굉장히 초조하거든요.
아,
아, 맞아.
이제 지금 오늘 팬미팅이라죠. 미니 팬미팅에 오지 않으셨던 분은 잘 모르시겠지만 이 하트 이쯤 해서 이 짚고 넘어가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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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 네,
네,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하트 수가 몇 개였죠?
150만.
150만 개가
140만 아니었나요?
여러분 적당히 하세요.
150만이었습니다. 150만 개가 되면 네, 준혁이 형이 걸그룹 댄스를
손가락 아파.
아, 맞아요, 맞아요.
준비를 해서 다음 V앱 때인가요?
선보이기로 했죠.
네. 아, 저한테 일주일의 시간을 주신다고 하셨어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일주일의 시간을 갖고 그 안에 꼭 하셔야 돼요.
네.
완벽하게 일주일 정도는.
뭐 150만 개가 된다면.
네.
네, 그렇죠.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그럼 이제 티모 씨죠?
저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제가 태현이한테 이제 좋은 얘기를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죠?
이제 귀 빨개질 준비하세요. 네, 갑니다.
해보세요.
태현아, 나는 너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있어. 너가 밤새고 안무를 짜고 우리를 위해서 연습을 시켜주면서 우리를 위해서 또 밤도 새고 안무도 만들어주고 또 내가 춤을 못 추면 지적도 해주고 정말 나는 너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있어. 더 이상 그만 얘기할게. 사랑해. 자.
<laughs> 마지막에 자 뭐예요, 자.
<laughs> 자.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네, 이제 그럼 산이한테 하면 되나?
다음.
제가 산이한테 하는 거죠?
네.
꽤나 힘들 것 같은데요, 약간.
덕담. 좋은 말. 뭐가 있을까요? 젤리에 관한 거면 좋은 거잖아요, 그죠?
네.
잘 먹는 너의 모습이 좋아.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한번 우리 다 같이 머리를 맞대서 생각해볼까요?
그럴까요?
다 같이.
좋아요. 야.
네, 조금 더 앞으로 갈까요?
네, 앞으로
네.
네, 저는 일단 산이가 이번에 되게 제가 안무를 짰잖아요.
그죠.
안무를 짰는데 그 안무를 되게 잘 소화해줬어요.
아, 맞아요.
다른 저희 지금까지의 그 곡들의 안무에 비해 되게 또 편하게 편하게 제가 해준 것도 있지만, 네, 쉽게 쉽게 해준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굉장히 마음에 들어하고 그래서, 네, 그래도 좀 2년의 공백기가 느껴지지 않을 만큼 또 춤이 잘 하지 않았나.
계속하세요. 계속 계속.
춤을.
계속해서 하나만 더 해주세요.
네, 춤을 잘하지 않았나.
하나만 더 해주세요.
정말요? 하나 더 원해요?
네. 네.
하나 더. 일단 사실 이제 되게 쑥스러움이 많은 친구인데 이번 활동에 또 그런 말도 있잖아요. 카메라 낯을 가리는
그죠.
맞아요.
그런 모먼트가 있었는데 그래도 이번에 카메라 리허설을 하고 또 그 카메라를 찾아서 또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니까 아, 이 친구가 정말 이제 정신을 차렸구나. 아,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네, 점점 발전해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네, 이제 산 씨.
네. 나쁘지 않네요.
네.
아, 호정이는 <laughs> 뭐 일단 이것도 쉽지는 않은데 호정이는 일단 첫 번째로 되게 호정이가 이번 활동하면서 되게 일단 표정 연습도 많이 하고 연기를 되게 많이 하려고 노력한 게 진짜 보기 좋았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전 활동보다 좀 더 이제 라이브도 안정화가 되고 그런 게 되게 노력하는 게 되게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좋아하는데. 완전. 좋은 말이네요.
좋은 말이네요.
네.
또 이제 네, 이제 리더한테 해야 되는 얘기인데
네, 호정이가 리더, 준혁이 형한테.
네.
죄송한데 하트가 저희가 이제 중간에 끊겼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150만이 넘었대요 이미.
정말요?
야, 박수! 이미 넘었기 때문에 이미 확정인 것 같아요.
확정이 된 거네요, 그러면.
이미 확정인 것 같고 죄송합니다. 어떻게 이거는 되돌릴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아쉽다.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네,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이미 입 밖에 나간 거기 때문에 하셔야 될 것 같고,
어쩔 수가 없다.
네.
혹시라도 저희 지금 방송 이제 팬분들이 뭐 예를 들어 아, 리더 최준혁 군에게는 이 안무가 어울릴 것 같다, 걸그룹 댄스 중에
아, 맞아.
오케이, 팬분들을 위해서라면 나 다 할 수 있지.
그런 거를 또 네, 댓글로 남겨주시면 또 참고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싶어요.
자, 이어서 해주시죠.
네, 저희 준혁이 형, 저희 젤리라는 곡에서 아주 리더로서 이제 치명적인 퇴폐미, 섹시의 중점을 가장 많이 보여준 것 같고, 메인 보컬로서도 이제 엄청 이제 준혁이 형이 엄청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쓴 것도 너무 보기 좋았고, 또 저희 동생들이 또 워낙 이렇게 찡찡도 대고 괴롭히기도 하는데 너무 옆에서 잘 받아줘서,
알긴 아는구나.
<laughs>
옆에서 너무 잘 받아줘서 네, 너무 고마웠고, 네, 지금도 계속 이렇게 신경 써주고 이제 좀 약간 아빠처럼 이렇게 챙겨주시는 형이 너무 좋습니다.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형.
아이고, 훈훈하네.
막내 아빠한테 뽀뽀해 아빠한테.
뽀뽀 한번 해야지.
무슨 소리야?
못하겠으면 한번 끌어안을까?
말아라, 하지 말아라.
뽀뽀 한번 해라.
끌어안을까 우리끼리?
아니야.
말아라.
이제 그러면 댓글을 좀 읽어봅시다.
네.
저희 계속 이제 앉아서 하라고. 근데 저희도 이제 첫방인데
그죠?
맞아요.
그쵸? 저희 의지를 담은 건가요? 왜 일어서서 하고 있는 거죠?
그러게요.
아니야, 근데 오늘은 서서 하죠.
일단은 네. 네, 오늘은 맞아요.
네.
왜냐면 저희에게 주어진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서서 하는 게 편하니까. 그래.
네.
맞아요, 맞아요.
서서 해야 또 늘어지지 않고 타이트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맞아요.
앉아서 하면 졸려요.
맞아요.
졸려?
졸려요? 와, 그냥
저는 생각도 없이 대답을 해버렸네요.
방송이야.
앉아서 하면 졸릴 수가 있죠.
방송이야.
사람이 가만히 앉아있어요. 수업 때 졸듯이.
알았어.
좀 읽어주세요.
네, 한번 읽어보세요, 호정 씨.
네, 아무튼 댓글이 되게 많이 달리고 있어요.
아, 이제 준혁이 형 이제 막 이런
소녀시대 선배님들의 파티 뭐
아니, 어렵지 않아?
네요.
되게 어려운 거를
<laughs> 네.
오늘 의상 잘 어울려요. 아, 감사합니다. 막방인데 그래도 또 좀 힘을 써주셨나봐요.
그렇죠. 오늘 약간 빨강빨강하죠, 약간.
맞아요.
요즘에 화장도 다 <laughs> 빨갛게 해가지고
맞아요.
그쵸.
섹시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네, 섹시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티모 볼매 장난 아니다. 처음엔 몰랐는데 너무 매력있고 잘생긴 듯. 어떻게 생각하세요?
처음엔 몰랐던 거야.
처음에 몰랐었어.
아니, 저희 티모 형이 머리 색깔을 좀
처음엔 너의 매력을 하나도 몰랐던 거야.
딱 보면 잘 모르겠거든.
바꿨죠? 그죠? 머리 색깔 좀 바꿔가지고 더.
딱 보면 쟤는 팀인가?
숙소에서 봅시다. 숙소에서 봅시다.
어? 그래서 보다 보면은 아, 이런 매력이?
모르겠다. 모르겠다.
그 빨간 맛 레드벨벳 님들의 빨간 맛 춤을,
오, 나쁘지 않다. 오, 좋은 것 같아.
네.
빨간 맛.
네.
빨간 옷 입고.
빨간 아니, 이거 잘
이 옷 입고 하시면 되겠네요.
괜찮은데?
네, 추파춥스 같은 거.
어울리시는데요?
산아, 내가 빨간 맛을 하면 넌 더 어마어마한 거 하게 될 거야.
괜찮아. 그 다음에 얘네들은 더 심한 걸 테니까.
이제서야 아는 티모의 매력.
나도 최근에 알았어.
산이 빛나는 24번째 생일을 축하한다고.
아, 맞아요. 곧 또 산이 생일이죠.
아, 산이가 곧 생일이죠?
다음 주에.
네, 뭐 일단은 생일 아니니까 그냥 넘어가는 걸로
네,
지금?
할게요.
맞아요. 그냥 중요한 얘기는 아니죠?
이제 한번 몰아서 받으려고요.
네, 한 번에 몰라서 받는 게 기분 좋잖아요.
네, 몰아서 받아야죠.
맞아요.
며칠 전부터 계속 야, 며칠 전 생일이야 이런 거 얘기하면 기분 좋으니까.
그죠? 그죠, 그죠, 그죠.
오, 인기 많다.
네, 댓글이 진짜 많이 달리고 있어요.
진짜?
저희 생각보다.
생일 축하한다고?
네.
그러면 이제 팬분들도 이렇게 축하를 해주시니까 노래 한번 부를까요?
무슨 노래?
생일 축하.
그러면 R&B 버전으로 한번 불러주세요.
한번 불러주세요. 자, 비트박스 넣어주세요.
다 떠넘길 거야.
우와, 비트박스래.
이게 R&B.
야, 너무 빠르잖아.
뭐해?
보통 R&B라고 얘기를 했으면
에이, 에이, 에이.
야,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네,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넘어가는 거 할게요.
무리수였던 걸로.
생일 리더랑 같이 추자, 댄스 리더랑 같이 추자.
저야 뭐 좋죠. 뭐.
어차피 빨간 맛을 추실 거기 때문에.
생일 기념인데요.
빨간 맛 궁금해
<laughs>
노래도 같이 하면 괜찮겠네요. 또 이제 메인 보컬이니까 노래도 같이 하는 걸로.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다음 V앱 얘기는 아직 저희가 계획 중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저것 얘기.
심하게 저희 스태프분이 심하게 고개를 휘저으셨어요.
네.
오케이. 안무 영상 찍어주세요. 저희가 안무 영상 찍은 게 있죠?
맞아요, 있어요.
그게 공개가 되나요? 곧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공개할 거예요. 네.
곧 공개가 된다고 합니다.
곧 순순순순.
네네네.
네.
순순순순 이거 좋다.
괜찮죠? 괜찮았죠? 이게 이렇게 유행어가 나온 거예요.
순순순순.
오케이, 좋다.
괜찮은데?
괜찮았어.
순순순순.
약간 괜찮아.
다음 데뷔는 언제인가요? 저희가 데뷔는 2014년도 10월 31일 날
데뷔요? 데뷔는 4년도 했어요.
31일 하였습니다.
했고요.
매 활동마다 데뷔 소리를 데뷔 얘기를 많이
네, 데뷔는
맞아요.
들어요.
다음 컴백을 얘기하시는 것
네.
다음 컴백은
같네요. 사실 지금 벌써 이제 저희가 이제 뭐 곡도 또 조금씩 이제 준비하고 있고 한데, 사실 어떤 이것도 이제 V앱 하면서 얘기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죠?
다음 곡의 장르는 어떤 장르를 하는 게 좋을까, 이런 팬분들한테도 얘기도 해보고 그럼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좋을까 팬분들이랑.
일단 그리고 저희한테 제일 아우 나 목 아파.
그죠.
<laughs> 아, MC 네, 좀 말해주세요.
그죠. 제가 좀 말할까요?
토스.
<clears throat> 이제 그 태현 씨가 생각하는 거 제가 다 지금 저장했어요.
네.
머릿속에 저장했는데요.
해보고 싶었어 솔직히.
한번 해, 해, 한번 해, 한번 해, 한번 해.
<laughs> 아, 그거 말고, 말고. 아니, 그런 느낌 말고 그냥 위트 있게.
아예 한번 해, 한번 해.
아무튼 그 중요한 거는 저희가 제일 중요한 거는 그래요. 제가 그거 한번 할게요. 그냥 하고 싶어요.
네, 태현이의 마음을 뭐 그냥 한번 해, 그런 식으로.
네. 그 태현이 생각을 내 마음속에 저장.
이게 그렇게 26이죠?
네, 25입니다. 아, 26이죠.
빠른이니까.
죄송합니다.
네.
네, 제가 또 족보를.
네, 얘기해주세요.
네, 네.
조보레 씨.
아무튼 저희가 뭐 팬분들이랑 소통하는 것 중에 제일 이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애칭이라 생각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제 팬덤명을 정해야 된다고 누누이 저희끼리도 얘기 많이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곧 팬분들이랑 팬미팅 이른다. 팬덤 미안.
저희가 이 방송이 끝난 이후에 공지가 올라갈 겁니다.
네.
드디어 저희 핫샷 팬덤 명을 공모를 한다고 합니다. 박수.
아!
드디어. 네. 드디어 티모 형 머리에 약간 오류가 있었나봐요.
아, 제가 이거 너무 부끄러워가지고.
그래서 저장을 제대로 했어요. 네, 그렇네요. 그렇다고 합니다.
바라고 바랬던.
바리고 바랬던 저희가 3년 만에
네. 맞아요.
벌써 3년 지났네요.
언제 발표가 되는 거죠? 팬덤명이 언제쯤?
일단은 공모 먼저.
네, 카페를 통해서 저희 공식 팬카페를 통해서 공모를 할 예정이니까요.
네. 네.
많이 이제 응원을 해주시고, 네, 어떤 이름들이 나올지 벌써 이제 최근에 인스타 라이브를 통해서
기대된다. 오, 그니까.
네.
또 살짝 얘기를 했는데 그때도 너무 많은 너무 좋은 이제 팬덤명들이 있어서 되게 기대가 됩니다.
그죠? 맞아요, 맞아요.
어떤 이름들이 나올지.
저는 그때 막 얘기했던 것 중에 이제 티모군이 뭐 영희?
아, 네.
그런 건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거는 저 마음속에 저장해놨어요.
영희는 아니야. 영희는 아니야.
재밌으셨네요.
<laughs> 네, 재밌어요.
무튼 우리 팬분들은 센스 넘치시니까 네, 예쁜
네.
네,
이름 공모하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저희 또 금방 시간이 됐네요.
아, 진짜요? 뭐 했다고?
아!
어, 어.
무슨 시간이죠?
네?
투명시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laughs>
무슨 시간이죠? 라고 했는데요.
아, 그 집에 갈 시간.
이제 곧 마칠 시간이 됐네요.
네.
오늘은 이제 첫 방송이다 보니까 30분으로 이제 짤막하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네. 문제가 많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가장 큰 수확은 좋아요, 이제 하트 수가 150개를 넘어서 드디어
맞아요.
궁금해 허니, 나는 산이랑 같이 허니 허니 빨간 허니.
빨간 맛 빨간 맛은
아니야. 내가 아까 형 혼자 하기로 했잖아.
뭐 혼자 하신다면 둘이서.
궁금해 허니, 산이 생긴다 허니.
아, 아니야.
네, 그게 가장 큰 수확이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습니다.
괜찮아, 우리 형 뭐 춤 담당하잖아.
춤담당이지.
그죠?
춤담당이니까 이럴 때 딱 빼줘야 되는 거야.
네, 저희 이제 앞으로 또 이제 V앱 채널이 개설된 만큼 또 이제 자주 공식적으로 찾아뵐 수 있는 이렇게 기회가 생긴 거잖아요. 그래서 자주 찾아뵙고 앞으로 또 되게 재미난 콘텐츠 많이 저희끼리 정해서
네.
네.
또 재미있는 시간을 좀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오늘 말씀드렸던 팬덤 명
그쵸.
맞아요.
많이 참여해 주시고, 네, 가장 중요한 거라고 할 수 있죠.
중요하죠.
앞으로 네, 저희가 뭐 아까 팬미팅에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뭐 준혁이 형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라디오 DJ처럼 또 그런 식으로 이제 꾸밀 예정이니까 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쵸. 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저희 마지막 인사는 한 명씩 나가서
네.
네.
짤막하게
네.
하고 빠지는 걸로.
공식 인사하고 한 명씩 안녕 하면서 이제 빠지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준혁이 형부터 빠져주세요.
그러면 네, 이렇게 빠지면 될까요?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핫샷 준혁이었습니다. 안녕.
지금까지 핫샷 문산이었습니다.
아, 꼭 저렇게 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지금까지 핫샷 호중이었습니다.
네, 핫샷 태현입니다.
뭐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여러분 안녕, 또 봐요. 안녕.
그래서 저장.
티모테오였어요.
저장 또 한 번 해.
주장.
<laughs> 안녕.
<laughs>
안녕.
다음에 봬요.
다음에 또 봐요.
퇴근!
안녕.